예, 금요칼럼 하겠습니다. 예, 참 그 제가 또 두 번째 투석을 갖다가 병원에서 통보받고 난 이후에 쭉 제 살아온 걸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. 자, 정치권에 가서 여러 가지 수난을 겪었죠. 입 바른 소리 하다가 여러 가지 억울한 조사도 받고 괴롭힘을 당하다가 이 신장이 나가버렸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그 육 년간 투병을 하다가 이천구 년에 신장 이식을 했어요. 참 그 육 년 동안에 이 몸이 이 서서히 나빠져 가고 또 투석을 하고 그런 과정이 참으로 고통스러웠습니다. 어떻게 보면 저를 그렇게 만든 그 좌파 정권에 복수하고 싶은 그런 생각도 가득 찼죠. 자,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이식을 하고, 자, 이식한 신장이 잘 맞지 않아서요. 이 부작용이 굉장히 컸습니다. 그래서 또 양쪽 다리에 고관절 괴사가 와서 양쪽 다리 또 수술을 다 했습니다. 고관절 수술을 했죠. 자, 그러면서 병원을 들락거리다가 한 삼 년 지나서 이제 안정이 좀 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 한참 그 방송에도 나가고 또 보수 정권 창출하기 위해서 그 노력도 하고 열심히 활동을 했어요. 그러다가 박근혜 정권에 입 바른 소리 하다가 또 찍혔습니다. 어려움도 좀 당했고 방송도 다 출연 정지 당하고 그러면서 이제 결심을 했죠. 정치권 근처에도 가지 않고 내 남은 인생을 사회개혁에 좀 바쳐보겠다. 그래서 유튜브 방송을 하고 연구소를 만들고 앵그리블루 운동을 하고 혁명이십이라는 당을 창당했습니다. 자, 그래서 나름 이 오 플러스 삼 서포 십오 조라는 이 정책을 서민이 이 시대에 반드시 살아가기 위한 정책을 만들어 가지고 나름 이 사회에서 여야 정치권에서 아무도 하지 않는 지금 그 점점 저성장이 되고 축소 사회가 되는 속에서 서민의 고통이 갈수록 가중되고 있어요. 주거, 사교육부터 보-, 보육, 요양, 일자리, 또 외노자에 의한 피해, 그리고 플랫폼에 의한 피해, 또 국가안보의 불안, 이런 것들을 핵심적으로 또 정책으로 오 플러스 삼이라 정리를 해가지고 그걸 관철시키기 위해서 이런저런 노력을 했습니다. 그 와중에 또 이, 이런 저희들의 노력이 알려지지 않도록 플랫폼 등에서 온갖 탄압이 있었습니다.
그뿐만 아니라 어느 한편에 설 때는 그렇게 좋아하던 사람들이 기득권 전체가 좀 고쳐져야 된다라는 발언을 하니까 많이들 떠났지요. 그래도 남은 분들을 데리고 당을 만들고 해왔는데 그야말로 우리를 이 유령 취급하고 한국의 그림자 취급하고 제가 알려지지 않도록, 제 말이 전달되지 않도록, 우리의 주장이 다가가지 않도록 철저하게 가로막혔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이런 방식으로 계속 가다가는 당 내부도 솔직히 강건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당 내부에서도 정체성이 불분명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고요. 자, 이런 세력을 데리고 이 제가 중간에서 양쪽 기득권을 다 상대하다가는 이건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. 아마 당이 전멸할 수도 있다. 또 거기에 제가 지금 몸이 점점 나빠져 오고 있다라는 걸 느꼈습니다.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과 만나서 과거에 한 약속대로 힘을 합쳐서 양당이 지금 사회개혁을 갖다 과감하게 보수 진영에 요구하고 단 친북 좌파 진영의 집권을 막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한다라고 이 총선 연대에 합의를 했습니다. 사실 우리 혁명 이십일은 의회에 진출하고 또 집권을 하고 하는 것은 나중에 목표고, 지금 현재 우리한테 중요한 것은 이런 우리의 이 서포 십오 조 오 플러스 삼 같은 사회적 의제를 국민들에게 널리 알리고 기득권 정당들이 이를 받도록 압박하는 것이 현재 당면 과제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 스스로도 정치를 안 해야 나의 순수성이나 진실성이 다가갈 것이라고 생각해서 일찌감치 저를 위한 정당이 아니다라는 의미에서 내가 정치를 하거나 어떤 공직, 저 당을 가지고 야합해서 한자리 얻어먹는 그런 일은 안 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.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저 성격상 안 한다고 하면 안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당 내부에서도 솔직히 욕심 없는 대표에 대해서 이렇게 좀 우습게 하는 경향도 나타나고, 그러면서 최근에 또 여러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자, 내부에서 이 겪는 어려움은 그것은 고통이 참으로 가중되죠. 제가 당 밖에서도 겪는 말 못할 어려움도 있는데 당 내부에서 그런 어려움을 겪다 보니까 잠을 이루지 못했고, 또 그러면서 급격하게 한 일 년은 남아있다 최소 두 달 전에 그렇게 평가를 받았는데 그제 병원에 가니까 이제 당장 병실이 나는 대로 입원을 해야 된다, 그렇게 지금 통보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그러지 않으면 몸에 급격한 무리가 와서 심정지나 이런 사태도 올 수 있다는 겁니다.
사실 저도 하루하루가 몸 상태가 달라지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참 제 인생을 돌이켜 생각해 보면 삼십 대 후반부터 좌파 정권에 입바른 소리 하다가 수모를 겪고, 그리고 그 이후에 신장병에 걸리고 투병 생활을 하고, 자, 그러면서 올바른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 보겠다고 또 입바른 소리를 하다가 보수 정권에 의해서도 배신을 당하고, 자, 그러면서 또 국민들에게 알리겠다고 방송에 나가다가 방송에서도 출연 금지를 당하고, 그러면서 유튜브를 하다가 또 유튜브에서 탄압을 받고, 그래서 연구소를 만들고 당을 만들면서 버텨왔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는 또 몸이 이 두 번째 투석을 이제 하게 됐습니다. 참 신장 이식을 한 번 하기도 어려운데 그 한 번을 했고, 투석을 한 번 하기도 어려운데 이제 두 번을 하게 됐습니다. 사실 투석하는 그런 과정에서 겪었던 기억 때문에 그런 일을 또 끝없이 반복해야 된다는 사실이 좀 고통스럽기도 합니다. 그렇지만 저는 어차피 제가 선택한 올바른 방향이라 생각해서 이 길을 향해서 끝까지 가겠다. 그래서 서민을 향한 사회개혁, 서포 십오 조와 오 플러스 삼 정책 관철을 위해서 끝까지 가겠다는 생각입니다. 자, 그래서 항간에 전광훈 목사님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 좌우에서 비판들을 하지요. 그렇지만은 황장수가 주장하는 서포 십오 조 오 플러스 삼 정책에 대해서 흔쾌히 당신이 하는 말이면 옳다. 그래서 그걸 받을 거니까 힘을 합쳐서 같이 이 나라의 보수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자라는 부분은 저한테는 매우 고마운 감사한 일이었습니다. 원래 우리가 이 오 플러스 삼를 받으면 누구와도 연대한다라고 입장을 정해놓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정해놓은 입장의 연장선상이지. 물론 이 년 전에 서로가 기본적으로 이 서로의 이 양심 그리고 믿음 등에 대한 신뢰는 확실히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언젠가는 힘을 합치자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그 약속이 실현된 겁니다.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 측과 자유통일당과 혁명이십일이 같이 힘을 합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, 또 제가 앞으로 입원을 하고 또 투석을 하고 그렇더라도 제가 살아가는 한 서민을 위한 사회개혁은 계속될 것입니다. 참 저보다 어려운 환경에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. 참 저도요, 저만큼 어려운 환경에서 살아온 사람도 없다고 봅니다. 여러 가지 저를 둘러싼 환경이 한 번도 편했던 적이 없습니다. 그렇지만은 지금까지 버티고 있고 또 제 방향이나 의지를 바꾸거나 이렇게 감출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 서민을 위한 노력을 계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Revolution twenty-one. Revolution twenty-one.
내 나이 서른 월세 삼십 코인 빚만 삼백. 서울에 온 지 벌써 십 년 아둥바둥 버텼지만 여전히 난 반지하의 제왕. 곰팡이 여문 재앙 내 미랜 깡통망통 완전히 폭망. 고시원 창문만큼 작아진 내 꿈, 연애 결혼 내 집 모든 게 헛꿈. 일 년 전 떠난 여친 울며 말했지, 같이 있어봤자 평생 가본 게 꼬꼬꼬라지.
Revolution twenty-one.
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.
Revolution twenty-one.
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우주. 택시기사 울아버지 마트캐셔 울어머니. 우리 집안 다 털어봤자 후줄 그래 개서민. 내 미래 거기서 팍 끝난 거지 빡. 더 이상 노력 따윈 개무리 스펙 찾아 쌈말리. 비 오는 날 알바 잘려 맨날 학원 날 개처 빨려. 밤비 내리는 양화대교 홀로 걷고 있을 때 현수막에 아로새겨진 평당 칠백짜리 아파트 다같이 소리 질러 혁명 이십일.
Revolution twenty-one.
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.
Revolution twenty-one.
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유주.
You and I, we live together in the house. Brand new day, and your dream had just begun.
Yeah,
Revolution twenty-one, only hope and happiness.
yeah.
너의 곁에 내가 영원히 함께.
혁명 이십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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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봐봐 지금까지 정치인들 입만 열면 집집집 개소리 멍멍멍 쳐다 하면 뻥. 잘난 부모 만나 잘난 학교 나오면 뭐 하나 우동살이 꽉 찬 대가리 깡통 소리 텅텅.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평삼 사천 팔면 뭐해 평생 살 수 없는 집. 내 미래 내 꿈 희망 퀸 살아나는 집. 우리의 미래 혁명 이십일.
Revolution twenty-one.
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.
Revolution twenty-one.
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유주.
Revolution twenty-one.
가바후스 칠백 너도 소유주.
Revolution twenty-one.
Yeah. 가바후스 칠백 너의 소유주.
Revolution twenty-one.
Yeah. Uh. 가바후스 칠백 나도 소유주.
Revolution twenty-one.
Yeah. Uh. Uh. 가바후스 칠백 나의 소유주.
Revolution.